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칠십 대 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핸드폰을 확인한대요. 누가 연락했나 보려고요. 근데 대부분 광고 문자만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가슴이 탁 막힌다고 하세요. 하루를 시작할 기운이 사라진다고요. 점심때가 되면 텔레비전을 켜놓고 밥을 드신답니다. 사람 목소리라도 들으려고요. 저녁에는 창문 너머로 사람들 지나다니는 모습을 보신대요. 그냥 지켜보기만 하셔도 조금 덜 외롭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기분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주변에 가족도 있고 지인도 있는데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끼시는 건 아니신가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쓸쓸한 감정 말이에요. 사실 이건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조사한 자료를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 대 이상 분들 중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하루 평균 여덟 시간이 넘는다고 응답하신 분이 절반이 넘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 외로움을 자주 느낀다고 말씀하신 분이 사십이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감정을 겪고 계시다는 얘기죠. 더 중요한 건 이런 외로움이 단순히 마음만 아픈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오랜 기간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경향이 관찰되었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참고할 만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또 기억력과 판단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일 수 있다는 점이죠. 하지만 그냥 참고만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씩 노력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거든요. 그럼 먼저 이런 외로움이 생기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유를 알아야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이유는 생활 반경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도 다니고 동네 모임도 있고 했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밖에 나가는 일이 줄어들어요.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일부러 약속을 만들지 않으면 집에만 있게 되죠. 이게 계속되면 사람들과 만날 기회가 점점 사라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변화예요. 자녀들은 각자 바쁘게 살아가고 있고요. 주말에 한번 보기도 쉽지 않죠. 친구들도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멀리 이사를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히 배우자를 먼저 보내신 분들은 더 큰 공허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평생을 함께 했던 분이 없어지면 일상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세 번째는 역할의 상실입니다. 직장에서 은퇴하시면 뭔가 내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사라질 수 있어요. 예전에는 회사에서 인정도 받고 동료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했는데 갑자기 그런 게 다 없어지니까요. 집에서도 자녀들이 독립하면 부모로서의 역할도 줄어들죠. 이런 변화가 쌓이면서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요즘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나는 이제 늙었어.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 나 없어도 세상은 잘 돌아가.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만약 이런 생각이 자주 드신다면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제 외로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함께 찾아볼까요? 먼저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큰 변화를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워서 포기하기 쉬워요. 제일 먼저 해보실 수 있는 건 규칙적인 외출입니다. 목적지가 어디든 상관없어요. 동네 슈퍼마켓에 가서 장을 보시든 공원에 나가서 산책을 하시든 괜찮아요. 중요한 건 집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 속에 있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한 육십오 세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매일 아침 아홉 시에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간대요. 처음엔 그냥 걷기만 했는데 자주 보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했대요. 인사를 나누다가 가끔 이야기도 하게 되고요. 이제는 그분들을 만나는 게 아침의 즐거움이 되었다고 하세요. 이렇게 작은 일상의 반복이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물론 처음부터 친한 친구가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얼굴을 자주 보고 가벼운 인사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습니다. 혹시 밖에 나가기 힘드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경로당이나 주민센터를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요즘은 많은 지역에서 시니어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노래교실도 있고 건강체조도 있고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죠. 서울시 어르신종합지원센터 자료를 보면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높다는 경향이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취미 활동의 힘입니다. 혹시 젊었을 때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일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예전에 잠깐 해봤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만뒀던 활동이 있으신가요? 지금이 바로 그걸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고 악기를 배우는 것도 좋아요. 요즘은 유튜브라는 인터넷 동영상 사이트에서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강의도 많거든요. 한 육십팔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음악을 좋아하셨는데 바쁘게 살다 보니 악기를 배울 시간이 없으셨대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 우쿨렐레라는 작은 기타 같은 악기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손가락도 잘 안 움직이고 힘드셨대요. 근데 조금씩 연습하다 보니 간단한 곡을 연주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는 같은 악기를 배우는 분들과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고 계신데요. 이분 말씀이 악기를 배우면서 두 가지가 좋아졌다고 하세요. 하나는 손과 머리를 함께 써서 기억력과 판단력 유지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점이고요. 다른 하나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는 점이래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모든 분이 악기를 배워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각자에게 맞는 활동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어떤 분들은 글쓰기를 하시기도 해요. 자서전을 쓰시거나 일기를 쓰시는 거죠. 살아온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인생을 돌아볼 수 있고 생각도 정리할 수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사진 찍기를 좋아하세요. 요즘은 핸드폰으로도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잖아요. 동네를 걸으면서 계절의 변화를 사진으로 담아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활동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취미 활동을 시작할 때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잘하려고 애쓰다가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안 좋거든요. 즐기는 게 목적이에요. 서툴러도 괜찮고 느려도 괜찮아요. 과정 자체를 즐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못하는 날이 있어도 자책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자, 이제 다른 방법도 한번 살펴볼까요? 봉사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혹시 봉사활동이라고 하면 거창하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아파트 화단에 물을 주시거나 동네 청소를 조금 하시는 것도 봉사예요. 경로당에서 다른 어르신들 식사 준비를 도와드리는 것도 봉사고요. 한국문화관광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봉사활동을 하시는 시니어분들이 삶의 목적의식이 더 높다는 경향이 나타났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참고할 만한 정보라고 생각해요.
또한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니까 관계의 폭도 넓어질 수 있어요. 한 칠십이 세 분은 주 이 회 지역 도서관에서 어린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하고 계세요. 처음엔 손주들에게 책을 읽어주다가 시작하게 되었다고 해요. 아이들이 반짝이는 눈으로 이야기를 들을 때 보람을 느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봉사하시는 다른 분들과도 친해지셨대요. 봉사가 끝나면 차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일주일의 즐거움이 되었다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봉사활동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은퇴하고 나서 잃어버렸던 역할을 다시 찾는 거죠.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쓸모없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오랜 인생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건 가족과의 관계예요. 자녀들이 바쁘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연락은 할 수 있잖아요. 요즘은 영상통화라는 것도 있어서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물론 자녀들이 먼저 연락하길 기다리지만 말고 여러분이 먼저 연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부담스럽지 않게 가벼운 안부만 물어보셔도 돼요. 한 가지 조심하실 점은 자녀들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자주 못 본다고 섭섭해하거나 연락이 뜸하다고 서운해하면 오히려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어요. 자녀들도 각자 삶이 있다는 걸 이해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 대신 만났을 때 서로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손주들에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특별한 존재거든요. 함께 공원에 가거나 맛있는 걸 해주시거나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체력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하셔야겠죠. 그런데 가족이 가까이 없거나 연락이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족이 아니어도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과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질병관리청 자료를 보면 사회적 연결감이 높은 분들이 정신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참고할 만한 정보죠. 사람은 결국 사람 속에서 위안을 얻는 존재니까요. 이제 실천 방법을 단계별로 정리해 볼까요? 첫 단계는 관찰하고 인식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자신이 하루에 몇 시간이나 혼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어떤 기분이 드는지도 느껴보세요. 외롭다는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인정하시는 게 시작이에요. 두 번째 단계는 작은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한 달 동안 일주일에 두 번만 밖에 나가보세요. 어디든 상관없어요. 동네 한 바퀴를 도시든 카페에 가서 차 한 잔 마시든 괜찮아요. 중요한 건 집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 속에 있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혼자 밖에 나가는 게 쑥스러울 수도 있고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이 과정에서 실패해도 괜찮아요. 어느 날은 나가기 싫을 수도 있고 날씨가 안 좋아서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럴 땐 다음에 다시 시도하면 돼요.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으세요. 세 번째 단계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석 달 동안 꾸준히 해보시는 거죠. 이때쯤이면 어떤 활동이 나에게 맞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산책이 좋으신지, 취미활동이 좋으신지, 봉사가 좋으신지 알게 되죠. 그럼 그걸 중심으로 일상을 만들어 가시면 돼요. 습관이 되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은 공원 가는 날, 이런 식으로 리듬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외로움을 느낄 시간도 줄어들고 삶의 활력도 생겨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기준은 이거예요. 전보다 웃는 날이 많아졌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오늘 할 일이 있다는 생각이 드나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생겼나요? 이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물론 예상되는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체력이 부족해서 힘들 수도 있고 경제적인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무리하지 마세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조절하시면 돼요. 비싼 취미를 억지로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동네 산책이나 공원 운동처럼 돈이 들지 않는 활동도 충분히 좋으니까요. 또 처음엔 낯선 사람들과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땐 날씨 이야기나 가벼운 인사부터 시작하세요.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세요. 관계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이라는 점이에요. 만약 외로움이 너무 심해서 우울한 기분이 이 주 이상 계속된다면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상담을 요청해 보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정신건강 프로그램이 많이 있거든요. 특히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상담을 받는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을 돌보는 현명한 선택이에요. 혼자 해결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인터넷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즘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인터넷 커뮤니티라는 게 있어요. 직접 만나기 어려워도 글을 통해 교류할 수 있죠. 물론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자녀나 주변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한 칠십오 세 분은 자녀에게 도움을 받아서 인터넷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셨대요. 원예를 좋아하셔서 식물 키우는 분들의 모임에 가입하셨어요. 처음엔 글 쓰는 게 어색했지만 조금씩 사진도 올리고 댓글도 달면서 재미를 느끼셨대요. 전국에 있는 비슷한 취미를 가진 분들과 소통하는 게 신기하고 즐겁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인터넷만 하시면 안 돼요. 실제로 사람을 만나는 것과 인터넷 활동은 다른 거니까요. 둘 다 균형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인터넷은 보조수단으로 활용하시고 실제 만남을 우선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건강관리 이야기도 조금 해볼까요? 외로움과 건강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거든요. 몸이 아프면 밖에 나가기 힘들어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져요. 반대로 외로움이 오래되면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건강관리는 꼭 하셔야 해요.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해요. 혼자 사시면 대충 먹기 쉬운데 그러면 영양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간단하게라도 제대로 된 식사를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균형 잡힌 식사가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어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면도 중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기분도 우울해지고 의욕도 떨어져요. 밤에 잠이 안 오신다면 낮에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산책만 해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단, 너무 늦은 시간에 운동하시면 오히려 잠이 안 올 수 있으니 오후 이른 시간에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벼운 운동은 꼭 하시는 게 좋아요. 체력이 있어야 밖에도 나갈 수 있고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요. 무리한 운동은 안 하셔도 돼요. 집 근처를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걷기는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가 많아요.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시면 돼요. 혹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같은 운동도 좋아요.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에 부담이 덜 가거든요. 다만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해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한 번에 하나씩만 시도해보세요. 오늘 한 가지 시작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내일 또 다른 걸 시작하면 되니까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며칠 쉬었다가 다시 시작해도 돼요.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조금씩 나아지는 것만으로도 큰 발전이에요. 작년에 나보다 나아졌다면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마세요. 외롭다고 해서 자책할 필요 없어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겪는 일이에요. 중요한 건 그 외로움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거죠. 그냥 참고만 있을 건지 아니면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갈 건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지금 있는 것들에 집중해보세요. 건강하게 숨 쉬고 있다는 것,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햇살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작은 것들에서 감사를 찾다 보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질 수 있어요. 매일 저녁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점점 쉬워져요. 그리고 세상을 보는 시각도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이것도 참고용 정보지만 긍정적인 생각이 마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또 웃음도 중요해요. 혼자 있어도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재미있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시든 유머 영상을 보시든 괜찮아요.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들 수 있거든요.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요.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볼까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그때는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누구와 함께였나요? 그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그 안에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힌트가 있을 수 있어요. 행복했던 순간을 다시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비슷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순간을 만들 수는 있어요. 예전에 친구들과 수다 떨 때 행복했다면 지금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정원 가꾸는 걸 좋아했다면 작은 화분이라도 키워보시는 거예요. 과거를 그리워만 하지 마시고 지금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칠십 대에 새로운 걸 시작하신 분들도 많아요. 팔십 대에 그림을 배우신 분도 있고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이에요.
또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도 좋아요. 자녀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보세요. 작은 친절에도 감사를 표현하세요. 그러면 관계가 더 따뜻해질 수 있어요. 사람들은 감사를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더 친절하게 대해주거든요. 반대로 불평이나 불만은 줄여보세요. 물론 힘든 일이 있으면 이야기해야죠. 하지만 매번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면 사람들이 피하게 될 수 있어요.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럼 사람들이 여러분과 시간을 보내는 걸 즐거워할 거예요. 여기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외로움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감정이라는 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시니까 혼자가 아니에요. 둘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일주일에 두 번 산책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나아가면 돼요. 셋째, 관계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저절로 찾아오진 않아요. 먼저 다가가고 꾸준히 만나야 관계가 깊어져요. 넷째, 취미나 봉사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는 느낌이 외로움을 줄여줄 수 있어요. 다섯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라는 점이에요. 몸이 건강해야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개인차가 있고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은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이제 여러분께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는 무엇일까요? 연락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누구인가요? 하고 싶었지만 미뤄뒀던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제가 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찾아가셔야 해요. 하지만 답을 찾는 과정 자체가 외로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가 될 거예요. 천천히 가셔도 괜찮아요. 포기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감사합니다.